일본의 대마도. 우리나라 부산과는 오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가까운 섬이다. 대마도도 거문도와 마찬가지로 한때 들고양이로 인해 많은 피해를 경험했다. 바닷가 마을에 사는 고양이는 쓰레기를 뒤져 길거리를 더럽혔다. 뿐만 아니라 고양이 숫자가 급격히 늘어 마을 전체를 가득 메우게 됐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다. 마을에 넘쳐나는 고양이들이 주변 숲으로 흩어지기 시작한 것이다. 마을 인근에는 일본의 멸종 위기종인 천연기념물이 살고 있었다. 바로 살기다. 일본에서 유일하게 대마도에서만 서식하는 삭. 현재 백 마리도 안 될 정도로 일본에서는 귀한 존재다. 그런데 이 살객에 들고양이들이 치명적인 질병을 옮기고 있었다.
猫エイズエフアイブイですね。それがあの家猫から山猫に移るということが確認されてます。で、あの移った場合は山猫は病気になってしまいますので、あの山猫の数が減ることにつながってしまいます。
일본 정부는 비상이 걸렸다. 멸종 위기종을 지켜내기 위한 갖가지 노력이 자칫 위기를 맞을 수도 있었다. 무엇보다 들고양이 숫자를 줄여 살개 공간에 침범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했다. 그런데 그 해법은 의외로 간단했다.
野良猫が増えるというのはゴミを漁ったりとかすることで餌がたくさんあることで増えますので、餌を取れないようにする必要があります。なので対馬ではゴミを捨てる時にはカゴに入れて捨てて、野良猫が食べられないようにしてますし、それから住民には庭先とかで餌をたくさんあげないようにというようなお願いをしております。